물론 너도 정상이 아니지만 걔는 더 정상이 아니야. 정신 차리셔야 돼요. 그들의 끝은 어떨까요? 뻔, 뻔히 보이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박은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상간 소장을 들고 내방 상담을 한, 하는 이제 피고분들의 유형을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상간의 유형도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일단 이런 거예요, 여러분. <laughs> 막 황당해서 막 와, 막 소장을 들고 막 황당해서 와가지고요. 변호사님 이것 좀 보세요 라고 하면서 자기 너무 억울하다는 거야. 저는 변호사님 이 사람하고 이 년 전에 이미 다 쪽내고 헤어져서 나 지금 다른 남자랑 이미 결혼을 했고 막 이런 분들이야. 근데 이제 와서 상간녀라고 하면서 나를 소송을 했다라고 하면서 자기 너무 억울하다는 거야. 이미 예전 일 갖고 왜 그러냐, 왜 예전 일 갖고 들추냐 이런 거죠. 자기 이미 끝났는데 내가 지금 계속 만나는 것도 아니고. 단단히 오해를 하고 계시다 지금. 상간소송의 성질이라는 것이 이 부정행위는 민사상 불법행위로 보고 있고, 불법행위에 기한 이 손해배상 청구가 이 상간소송의 본질인데, 그래서 이거는 민법 칠백오십일 조에 따라서 정신적 고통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데, 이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기간이 피해자가 부정행위 사실을 안 날로부터 삼 년 이내에, 혹은 이 부정행위가 있었던 날로부터, 마지막 있었던 날로부터겠죠? 있었던 날로부터 십 년 이내에 제기할 수 있는 게 명확한 규정이 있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둘 중에 하나가 도과해버리면은 소송을 할 수 없는 건데, 이천이십삼 년에 있었던 부정행위를 그로부터 이 년 뒤인 이천이십오 년 현재에 최근에 확인을 하고서 선생님을 상대로 소송을 한 거고, 아무런 소송을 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선생님이 그, 그 전에 헤어졌다고 하더라도 그 당시에는 유부남을 만났기 때문에 시효가 지나지도 않았고 책임을 져야 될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아, 억울하대요. 그래서 아, 억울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선생님, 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면요, 이미 예전에 헤어졌는데 소송하는 경우는 대부분 다 이렇습니다 여러분. 발각이 된 거죠, 외도행위가. 그래서 발각이 돼서 뭐 남편 휴대폰을 막 빼앗아 가지고 막 찾다 보니까, 막 메일을 막 확인하고 보니까 예전 것들이 막 나오기 시작한 거야. 최근 외도뿐만 아니고 과거의 부정행위까지도 확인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뭐 본인 입장에서는 억울하다고 하는데요. 아무튼 밝혀진 경우가 그렇게 돼가지고 소송에 이르는 경우가 있고요. 당연히 뭐 예전 일이라고 해서 위자료가 확 뭐 낮춰진다거나 내가 뭐 자연스럽게 뭐 헤어졌어요, 나도 피해자예요 하지만, 사실은 뭐 위자료라는 것이 편차가 뭐 최근에 만났다고 한들, 그 다음에 뭐 삼 년 전에 만났다고 한들 그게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 유형은 뭐냐면요, 외도가 실시간으로 진행이 되다가 발각이 됐어. 그러고 나서 빠르게 상간의 피해자들이 상간소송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증거를 수집하고 바로 남편의 자백을 받고, 그러고 나서 한 수일 내로 변호사랑 상담을 통해서 빠르게 상간소송을 진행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원고의 외도 사실 발각과 상간소송으로 이 남녀관계가 끊어지는 경우가 두 번째입니다. 가장 바람직하죠, 사실은. 바람직하다는 게 맞는가 싶지만 원고 입장에서 상간소송의 목적이라고 얘기했을 때 돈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가장 큰 거는 사실은 만나고 있던 두 사람을 완벽하게 정리시키는 게 상간소송의 가장 큰 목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그 목적을 달성하는 데는 이 두 번째 유형이 가장 맞춤이 있을 수 있죠. 이런 경우에는요, 불륜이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돼서 이루어진 경우보다는 썸 탔을 때, 막 썸 타다가 한 달 만에 걸린 거야. 그리고 막 사귀기 초반이야. 불륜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딱 걸렸어요. 그래서 상간소송을 진행했을 때는 곧바로 헤어지는 수순으로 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소장을 받고 내가 혹시 원고 배우자에게 이런 사실을 알리셨나요? 원고 배우자가 이런 걸 아나요? 그랬더니 이제 물어보면은요, 많은 분들이 이런 상황에서는 아, 저는 알리지도 않고 따로 연락하고 싶지도 않습니다. 판결은 판결대로 가서 구상금을 청구할 수 있으면 청구하고, 아니면은 그 전에 상간소송에서 뭔가 화해나 조정을 통해서 그냥 끝낼 수 있으면 끝내지, 그 사람하고 더 이상 뭐 엮이거나 그 사람한테 뭔가 도움을 요청하거나 그러고 싶지는 않습니다. 깔끔한 마무리죠, 사실은. 예. 그러면 이제 상간녀도 미련 없고, 그 다음에 원고 배우자도 미련 없고, 서로 이제 각자 생활이 충실하고 이제 각자의 원래 상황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두 번째 케이스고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 이거예요. 어리고 젊은 처자들이 상간소장을 들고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겁먹어서 막 오는 경우가 많아요. 미혼이죠. 보면은 보통 미혼이고 사회생활을 한 지 얼마 안 됐고, 근데 부정행위를 한 건 맞고, 그 부정행위가 보통 이제 뭐 사내불륜에서 상사거나 아니면 뭐 영업처의 어떤 일곱 살, 여덟 살, 열 살, 막 열두 살 차이가 나는 상대방 아저씨랑 이제 불륜을 하다가 걸린 거예요. 울먹울먹 하면서 와, 나한테. 그래서 내가 앉혀놓고 좀 훈계를 해요. 지금 나이 어리고 사회생활 한 지 얼마 안 됐고 이성에 대한 경험도 없을 수 있고 일적으로 많이 도움을 받고 멋있어 보일 수 있어요. 저 그 사람이 힘들 때 도와주고 위로가 많이 돼, 힘이 많이 되어주고 되게 큰 울타리 같을 수 있겠죠. 되게 멋있고 그 사람하고의 미래를 생각했을 거예요. 그 사람이 왜냐면 이혼하고 온다고 했으니까. 근데 어린 아이가 있는 한 집안의 가장이 젊은 미혼의 여, 여자가 좋다고 하면서 매달리고 구애하고 연애를 하는 것들이 과연 그 사람이 정상인가? 아니잖아요. 정신 차리셔야 돼요. 만약에 정말로 이혼을 해서 결혼을 한다고 해도 그게 어떤 정상적인 가정이 될 수 있을까요? 제발 헤어지십시오. 선생님은 어리고 아직 돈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변호사 비용도 부담이 되고, 그 다음에 이 판결금에 대해서도 굉장히 큰 금액이기 때문에 모아놓은 돈도 없고 굉장히 조금 어, 두려울 겁니다. 이 모든 것이. 예, 그러겠죠. 나이도 어린 사람이 무슨 모아놓은 돈이 어디 있겠어요. 선생님하고 만났던 그 원고의 배우자가 아마도 변호사 비용도 내가 내줄게, 그 다음에 판결도, 판결금도 내가 내줄게 라고 하면서 내가 모든 걸 다 책임질게, 이 소송도 내가 다 막아주고 내가 이혼도 할 테니까 이 관계를 유지하는 식으로 얘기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백 퍼센트입니다. 그럴 수 있지만 정신 차리라고. 내가 판결금이나 그 다음에 변호사 보수는 너가 스스로 알아서 준비하는 게 맞고, 그걸 뭐 엄마 아빠한테 빌리던 네가 대출을 받던 뭐 어떻던 간에 그 남자한테는 절대 의존하면 안 된다. 그러면은 끝끝내 이 소송이 끝나고 나서도 그 남자랑 계속 연결이 될 수밖에 없겠죠. 나를 보호해줬던 사람이라는 마음이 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들의 끝은 어떨까요? 뻔, 뻔히 보이지 않아요? 내가 진짜 동생된 마음으로 이렇게 막 얘기를 해준다? 제발 그러지 말라고? 그래, 알았대. 변호사님 말이 맞대. 내가 스스로 해결해 보겠대. 그러면서 잠깐 생각을 좀 해보겠대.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요, 항상 우리 사무실 미친 빵집이나 차에서 그 남자가 기다리고 있어. 같이 왔어요. 변호사 비용 내준다고 하니까 같이 온 거야. 내가 하는 말이 얼마나 개똥같이 들리겠냐. 이 남자가 나를 지금 목숨처럼 사랑해준다고 하는데 나 진짜 너무 미치겠어요, 여러분. 너무 많아. 심지어 같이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뻔뻔하게 그 원고 배우자가 같이 와. 그러면서 나한테 자기가 친구거나 혹은 사촌 오빠라는 말을 진짜 많이 해. 사촌 오빠래. 사촌 오빠가 왜 와? 상간녀 소송하는데 사촌 오빠라고 해서 좀 도와주러 왔대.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너무 많아요, 진짜. 나 진짜 그러지 마, 여러분. 그러지 마. 아니, 정상적인 가정을 꾸리고 있는 사람이 외도를 한다는 거는 이미 걔는 정상이 아닌 거예요, 여러분. 물론 너도 정상이 아니지만 걔는 더 정상이 아니야. 그걸 알고 계셔야 돼요. 제발 돈, 돈 해준다고 거기에 혹해가지고 하지 말고요. 본인이 감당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본인이 더 열심히 해서 스스로 충당을 하십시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laughs>